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오 톤 축암롤 차량인데요. 이천십이 년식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상사에 입고되자마자 도색 중에 판매된 차량인데요. 이상 없이 경정비가 완료되었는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이 년 최초 등록한 이십사만 킬로미터 운행 중인 오 톤 축암롤 차량입니다. 경정비가 완료된 모습인데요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손님분이 도색 전에 미리 한번 보고 가신 차량인데요. 이천십이 년식 차량이다 보니 도색을 하긴 하였지만 기본적으로 부식이 많이 없던 차량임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음, 타이어 상태는 앞뒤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. 검사까지 완료해서 입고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제 손님이 오셔서 인도만 남은 상황인데요. 성능 점검, 경정비, 정비 점검 모두 완료하였고 직접 시운전하여서 이상 여부를 확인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검사까지 마치고 출고를 기다리고 있는 오 톤 암롤트럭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대원트럭입니다. 암롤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